오! 아! 이게 세계 대결이기 때문에.
야, 여기 넘어가지 마.
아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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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공 여기 있었잖아.
여기였는데 어떻게?
아! 진짜 진짜 진짜.
됐어, 됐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원입니다. Wow, wow, wow! Wow!
연습 많이 했네.
지겹네요, 좀.
심지어 위원님도 나와 계신데 시끄럽게 갑자기. 다 깨울 거야?
죄송합니다.
아침 대바람부터 그냥.
자, 여러분들, 정말 오늘도 어김없이 어마어마어마 무시무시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레노마배 골프! 여러분들.
죄송한데 레노마 골프배 세계.
야, 다 되면 불러.
레노마 골프배 세계 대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끝에 허구연 해설위원님 모셨습니다.
와! 저는 아까 놀랬던 게
저기 죄송한데 소개시켜준 다음에 얘기하세요.
아니, 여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우리 축구편이잖아.
야구의 또 레전드죠. 이종범 코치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분은 진짜 요새 뭐 예능의 거의 별 아니겠습니까? 예. 김병현 선수 모셨습니다. 저도 소개를 해야죠. 이렇게 제가 설명해드리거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레노마 안정환입니다.
야, 좋다, 좋다.
자, 다음은 저희 축구계에 또 없어서는 안 될 분이시죠. 박문성 해설위원님 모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오늘 발이 정확한지 또 손이 정확한지 5가지 대결을 한번 해볼 텐데요. 사실 저희가 진짜 레노마에서 제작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 자리에 지금 골프장에 와 있는데요. 잠시만요. 저희 인사 한 번만 좀. 사실 가야 돼? 가야 돼 한번 하시죠.
사실 코로나로 힘이 든 상황이잖아요. 그래도 또 이렇게 스포츠가 주는 힘을 믿거든요. 희망이라든지 즐거움이라든지 또 그걸 다 몸소 보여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또 오늘 좋은 플레이를 통해서 또 레노마 이름으로 승리팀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와, 혹시 금액을 여쭤봐도 될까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3천만 원.
이 어려운 시기에.
축구팀으로 또 기부가 되겠네요.
어?
사실 뭐 저는 야구로 기부를 하든 축구로 기부를 하든 상관없습니다. 좋은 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돈이 뭐가 됩니까?
너 가야 돼.
저희도 이제 은퇴한 지가 저도 10년 넘어서 이 근력 상태가 안 좋은데 이제 정확성은 있는데 이제 거리가 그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승부는.
야, 이건 예측을 못 하겠다.
레노마 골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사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만간 새 신랑 되신다고.
또.
네.
아니, 그걸 왜 조원희 채널에서, 왜 조원희 채널에서 그거를.
잘할게.
와, 야.
이세가 이름이 레노마라며요. <laughs>
한번 좀 첫 번째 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거 한 홀에 끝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룰이 있어요. 이제 마지막 홀컵에 골프 홀컵이 없고 축구 골대가 있고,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작은 골대에 야구 골대에 손으로 이제 집어넣고,
따로따로 한 명씩 계속 치고 가는 거 아니면 한 번 찬 거를 이어서
이제 한 번 차고 제가 차게 되면 그 다음 이제 안정환 선배가 차고, 예, 이제 퐁당퐁당 자존심 대결. 오늘 첫 번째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야 돼, 가야 돼. 와우, 와우, 와우.
오! 굴하지 말고 계속해. 와. 오, 폼 좋다.
액션을 죽이, 액션은
야.
저기 너무 카메라 의식하지 마시고요. 저 오늘 진지하게 하시, 진지하게. 이게 세계 대결이기 때문에.
진짜 재밌다.
오케이.
가겠습니다.
오!
네, 그래도 나빼.
그렇지, 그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돼. 그렇지.
오, 나빼시네, 그래도. 오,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오, 괜찮았어.
그렇게 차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래.
오, 괜찮네. 도로공사 협찬 안 받네.
와, 이거?
오, 최상이야.
와, 지금 딱 좋은데?
난 저쪽으로 다시 차는 거지? 그럼 잠바 입고 있다가 저거를.
아, 진짜 바람의 아들 이종범. 예, 예. 저 실제로 바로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거 처음이에요.
야, 야구가 이거 봐. 야구가 훨씬 낫다니까.
어!
넘었어.
안 돼, 안 돼!
Yes, yes, yes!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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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니, 이게 뭐라 그렇게 좋아하세요?
아유, 다행이다. 왜냐면 나는 저쪽에 있는데 이렇게 가버린 거야.
와!
아, 내가 더 봤어야 되는데.
정환이 형 됐어, 됐어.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너무.
아니, 와, 근데 손은 저거 들고 쳐도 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만약에 축구공이 저기 있었으면 저거 어떻게 차?
쳐야죠. 돌 깨서 쳐야죠.
돌 깨서 쳐야지.
발로.
네가 이런 멘트라니까 방송국에서 안 찾는 거야.
어때?
자, 그럼 세컨 가야 되나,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아, 누구도 기대를 안 했어. This is 레노마.
This is 내 놈아. 야, 공 바꾸면 안 돼. 저 공으로 던져야 돼. 그럼.
여기서 어떻게 던지라고.
언더로 해가서 요거만 넘기면 돼.
언더 잠수함 나온다. 잠수함. 잠수함.
디딤발, 디딤발 좀 하고.
잠깐만. 이거 뭐 하는 건가, 지금?
야, 이거 진짜 메이저리그에서 보던 걸.
<laughs> 여기 뻥 떨어지는 거 아니야?
병현이 그것 때문에 지금 겁내하고 있어. 와, 진짜 형.
<laughs> 자, 던지세요.
저 문수제비 보여주세요.
자, 던져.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잘했어.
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어우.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그나마. 자, 병인아, 나 빼.
저기 이거는 정환이 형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야, 승부욕 붙었어, 승부욕 붙었어, 이제.
뒤로, 앞으로?
아니야, 저희 소나무 보면 되는 거야? 없네.
저 뭐야? 저기 가서 다 보고 그러네.
오케이.
아.
오!
오! Nice shot.
오!
Nice shot.
야.
Nice shot.
와.
Nice shot. Nice shot.
자, 세컨 샷이 저까지 갔습니다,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자, 조은희 씨 나와주세요. <laughs> 제 뛰는 거 뭐.
그냥 머리 맞춰도 됩니다.
조은이는 바지런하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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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간다!
됐어. 이제 조금씩 풀렸어.
오케이.
나도. 100m 간 거는.
아.
아, 이게 진짜 골프랑 좀 비슷한데요, 느낌이?
재밌네, 그죠?
예, 이게 진짜?
오, 형이 넘겨주세요. 제가 그냥 앞에 떨굴게요.
있어. 키 가지 마.
아, 지금 어떻게 전략이 뭡니까? 저 해저드를 넘기실 거예요? 아니면 끊어갈 거예요?
제가 그래 나름 이제 세계 신기록 비공식 좀 보유자긴 한데요. 예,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잠깐만. 자신 있으면 넘겨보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laughs> 리액션 죽이네.
설마, 어우. <laughs> 조니? 오!
와. 와.
그렇지.
와.
그렇지.
해저드, 해저드,
빠졌어, 빠졌어.
아니야, 튀어나올 수 있어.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자, 이제. Thank you! Thank you!
가야 돼, 가야 돼!
저기 벙커 앞에 있잖아.
네.
거기.
야, 여기 넘어가지 마.
안 넘어가, 안
아유.
공 여기 있었잖아.
넘어가, 안 넘어가.
잠깐, 여기였는데 어떻게 갑자기.
안 넘어가. 그렇지. 던져도 돼.
아, 지금 넘기실 생각이신 건가요?
네, 넘겨야 돼요.
아니, 못 넘겨.
아니, 그러니까 여기 벙커 있잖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와, 저 빠졌어, 빠졌어.
오, 됐다.
오!
와, 저 빠졌어, 빠졌어.
그렇지. 그렇지.
빠졌어, 빠졌어.
와, 넘었어, 넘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던지면 돼.
역전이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와, 역시. <laughs> 오, 넘겼어.
가자!
축구공 많이 가져왔어요?
근데 이거 잘못하면 발목 부러지겠는데.
손만 안 대면 돼. 발목 부러지니까. 올려놓네. 좋네.
바로 갑니다.
그렇지.
오!
그렇지. 좋았어. 올렸어, 올렸어.
가야 돼, 가야 돼!
그럼 둘이 지금 양쪽이 똑같은 거죠?
지금 똑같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 차면 다섯 번째입니다. 저 야구와 축구 다.
그 카메라 괜찮아요?
<laughs> 설마 여기다 하면 안 되겠다. 괜찮아요? 그거 저희 우리 카메라 감독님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헤! 어헤!
<laughs> 야, 이러면 안 돼.
따라라라 따다다다.
<laughs>
약간 이렇게 흐르거든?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그지?
와!
오,
그지?
와!
오,
오비다.
빠바바바.
오비까지는 아니다.
<laughs> 거의 비슷하니까. 이제 니네 둘이 싸움이야, 오냐고. <laughs> 니네 둘이. <laughs> 자, 던질게요.
이게 점점 제가 봐서는 야구가 가까워질수록 유리해질 것 같아요. 정확도가 이제.
네. 던지겠습니다.
아, 가볍게, 와. 아, 정확해진다.
됐어. 이제.
가까워지니까.
야, nice nice nice.
아, 종범 형님.
야.
아니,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안쪽 내 볼 친 대로 치면 되는 거니까.
아, 저기까지 치죠.
어이, 나오세요. 골프 그러면 안 돼.
자, 이것도 반칙 아닌가 원래?
반칙이야.
응. 조원희는 보니까 심판 스타일이네.
예.
심판들이 있잖아, 일어나고, 그지?
<laughs> 뒤쪽으로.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대한민국 축구의 레전드 안정환! 오!
나이스 킥. 잘 쳤다. 잘 쳤다.
좋아, 좋아. 오!
그래, 내가 비슷하게 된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와, 근데 또 잘 때리셨네. 지금은 이렇게 위로 띄우면은 안 나가니까.
정환이도. 야, 잘 차네, 정환이도.
가야 돼, 가야 돼!
이제 오면 우리 6 on이야. 그리고 우리 볼이 앞에 있으니까 골, 너부터 쳐야 돼, 또. 재밌다. 키카 할 때 재밌지 않냐?
어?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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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짧다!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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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어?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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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짧다!
못 올라가.
아, 올라가냐?
저는 못 올라가.
짧다!
못 올라가.
아, 올라가냐?
저는 못 올라가.
아, 큰일 났다, 이거.
더 세게 치면 무슨 내용인지 알지?
오!
너무 약해. 내려오면 안 돼.
내려와봐, 다시.
내려오면 안 돼.
Come on, come on.
내려오면 안 돼. 안 돼.
내려와봐, 다시.
내려오면 안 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내려오면 안 돼. 안 돼.
아, 내려온다.
come on, come on.
세게 넘겨야 된다고 그랬지. 원 안 됐어.
상관없어. 저기서 넣으면 되는데 뭐.
정환이 형 역시
자, 이제 야구.
예. 50m만 던지면 돼.
또 잠수함 나오나요?
그렇지. 못 던지지.
야, 어디 여긴데 너 어디서 던지는 거지?
와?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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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오!
골대!
야, 자살골이야, 너 어떻게?
자살골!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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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오!
야, 자살골이야, 너 어떻게?
자살골! 자살골!
아니, 자살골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거기 됐어, 됐어.
What?
됐어, 됐어.
What?
아니야, 괜찮아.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응. 아니, 거기서 해야 된다고. 아니, 저거는 상관없어. 그냥 해야 돼.
그냥, 있는 거니까.
이것도 이거 계획이에요, 계획.
맞아.
계획이라고요?
예.
어.
가야 돼, 가야 돼!
자, 축구가 제가 봤을 때 일단 여기서 넣어야 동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자, 여기 되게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이거 지금.
사실상 마지막 샷이에요.
어?
오!
어?
오!
들어갔다!
오예요.
굉장한, 어? 어?
오!
들어갔다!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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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오버. 잠깐만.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오비니까. 스톱. 스톱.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여기서 야구가 못 넣으면.
근데 이게 야구가 골대가 너무 커. 아. 해요?
아, 진짜. 아, 몰라요. 긴장하면 몰라요. 긴장하면 몰라요. 아, 진짜. 진짜 못 넣었어. 진짜 못 넣었어. 진짜 못 넣었어.
잠깐만.
아니야, 진짜 못 넣었어. 그럼 너 네가 못 넣으면 우리가 이겨, 이제 또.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다음이 조은입니다.
에, 뭐 좋은 일 나 믿어요. 방송 아니까 재밌잖아.
아, 예. 아, 제가 쫄깃쫄깃한데.
어. <laughs> 못 넣을 수도 있어. 골퍼 치킨 맞고 나갔어. 봐봐.
아, 저 정도는 근데.
근데 저희 너도 지금 팬들한테 욕먹어도 안정선한테 또 욕먹는 게 두렵습니다.
뭐해? <laughs> 이게 무시 못 하거든, 거리가. 봐라. 자. 봐라.
오케이!
안 돼! 내가 말했잖아! 봐라.
오케이!
안 돼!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선배 말했잖아. 골포스트 맞은다고. 가서 너 이제.
야!
예.
야, 그래 골포스트 맞네.
아이고. 너무 세게 치면 <laughs> 다 맞췄는데. 이제 너 이제. <laughs> 너 도발하지 말고, 얼른. 얼른, 얼른 가게, 이동하게. 자.
게임을.
얼른 치고 가야지. 그렇지. <laughs> 오케이.
에이!
들어갔다. 안쪽 볼라.
아니요, 저는 뭐
안쪽 거.
에이!
안쪽 거.
들어갔다가, 예.
야! <laughs> 자. <laughs> 자, 가자.
자, 아, 죄송합니다.
이게 확실히 축구는 이 그라운드가 좋아야 되거든요. 굴곡 있고 막 그러니까 처음 해보는 거랑.
근데 두 번째 경기가 어떻게 성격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다를 수 있죠.
첫 번째 세트는
예.
자, 야구가 승리한 걸로.
일단 야구가 이긴 겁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 축하. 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예.
<laughs>
두 번째 경기 한번 가시죠. 아,
예, 가시죠.
이 조빌런이야, 조빌런.
무조건 이겨야 돼.
봐봐봐. 잘 굴르잖아.
생각.
잘 굴르기는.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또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 또 구독자 이벤트를 또 통해서 선배님들한테 지금 사인을 다 받았거든요.
네. 네.
자, 저 이거해줘 원형 구독자 여러분들께 저희 또 사인공, 또 사인, 예, 사실 좀 그래도 골프 좀 조금은 치거든요.
아.
오늘 너무 못 보여줘가지고. 그래서 골프복 좀 많이 입어봤거든요.
네.
하, 근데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제가 너무 잘 어울려서 몰래 계속 찍으시더라고요, 저를. 맞았죠?
네.
아니, 왜 이렇게 뜬금이세요?
영상에 나온 레노마 옷들은 전국에 있는 레노마 골프 매장과 한성몰에서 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저희가 그 골프볼 사인볼이 있어요.
아, 한성몰 또 고객들과 아니면 레노마 골프 TV 이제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오늘 사인볼, 아, 이거 정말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사인볼, 네, 네. 그쵸.
아, 이거를 깔끔하게 구독자 여러분들, 레노마 김민수 실장님, 조원희 같이 가야 돼, 가야 돼.
네. 네, 가야 돼!
와우, 와우.
<laughs>